없나? 없을 듯. <laughs> 졸라 귀엽다. 어, 사람. <laughs>
가자. 어?
고고.
많이 주셨어.
아, 맞네. 진짜 많이 주셨어.
아니.
할때 받아간 사람 없나 봐. <laughs>
이거 소리 없앴다.
아니, 소리 있어.
아, 진짜? 얼른 먹고 싶어. 앙,
<laughs> 미쳤네.
이제 요즘 불량 여신.
그니까. 거의 뭐.
지금 김용판 의원 한창 많이 찍었거든 지금.
일 분째 찍고 있거든.
아니 아니.
아 웃겨. 잠깐. 엄청 흔들렸어.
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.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.
아, 힘들어. 오르막이. 은근히 오르막.
신발 다시 신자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 우리 먹을 스케줄이 많은데 잘 수 있을까? <laughs>
인정. 열라면 왜 이렇게 맛있어?
그러니까 오랜만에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다.
여기 와서 먹어서. 아, 나 원래 집에서 먹을 때 입맛 아니던데.
<laughs> 역시 밖에서 먹어야 돼, 라면.
야 대박, 내 여기 너가 떴어.
진짜?
내 그냥 보는데.
우와. 구독해서 그런가?
구독해서 그런가?
까꿍. 어, 어머니 나오는 거 동의하셨나?
아니. <laughs> 우리 엄마는 유튜브 하는 거 모름.
아 진짜? 아 모른다고?
어.
아 진짜?
이번에 말해, 이번에 그 하면서 말해주려고 했는데 아직 말 못했어.
야, 너네 해- 요새 해외에서 유행한 니트 봤어?
어, 혹시 이거 가리개?
어.
<laughs> 깜짝 놀랐잖아.
나도.
뭐야?
<laughs> 뭐야 이제. <laughs> 졸라 웃겨.
행복한 콩. 이거 어느 정도로 자를까?
적당.
제일 어려운데.
제일 어려워.
이, 아, 아, 된장찌개잖아. 그래, 된장찌개 생각으로. 거기 있니? 어, 여기. 어, 저 콘서트 가면 울 것 같아. 당연. 이해지, 당연. 안 울 리가. 과자 가져갈까? 어떻게 생각해?
어, 너무 좋다고 생각해.
마지막.
마지막 과자.
아니. 민지 먹고 싶어.
아니.
그래, 내가 두 개 먹을 거야.
<laughs> 넹. 사진 찍고 왔어.
어, 뭔가 좋은 냄새.
안녕. 안녕. 끝.